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가지 긴 얘기를 하고 싶지만 비대면 수업의 장점이자 단점, 용건만 간단히 이렇게 얘기해야죠. 바로 진행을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이제는 교구들이 쭉 배포가 됐을 텐데 하나하나 내용물을 확인해야 되거든요. 혹시 빠진 게 있거나 실수로 잃어버리거나 아니면은 뭐 실수로 고장내거나 그러면 수업 진행에 정말 큰 차질이 생기잖아요. 만약에 대면 수업이었다 그러면 뭐 바로 얘기하고 확인하고 조치를 취해줄 수가 있는데 우리는 각자 집에서 하고 있을 때니까 정말 잘 챙겨야 된다. 그 얘기까지 하고 바로 해보죠. 요게 아두이노 나노죠. 나노. 요게 제일 중요해요. 요건 꼭 잘 챙기시고 뒤쪽에 또는 앞쪽에 이렇게 핀들이 쭉 있는데 핀이 막 휘거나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조심조심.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일단 옆에 내려놓고 이번 학기의 주인공이 바로 얘네요. 얘는 초음파 거리 센서. 초음파 거리 센서. 거의 얘 가지고 이것저것 하고 끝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예상이 되네요. 여러 센서를 센서들을 뭐 종류별로 싹 쌓아놓고 이것저것 다 해보면 좋은데, 뭐 센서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시간이 안 돼, 시간이. 예, 우리 시간이 상당히 짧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해서 센서만 하면 재미가 없어서 추가 부품들이 몇 개 있는데, 요게 LED. 불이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게 똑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두 가지 색상이거든요. 두 개가 색상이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라도 잃어버리면 안 돼. 그리고 콘덴서가 있는데, 요거는 혹시 몰라서 준비는 하긴 했는데 안 쓸 가능성도 높아요. 이게 혹시 노이즈나 기타 등등 필요에 따라서 쓸 수도 있지만, 그리고 뭐 점퍼선, 자, 요 명칭들 잘 기억하셔야 되고, 다음으로 있는 게 breadboard거든요. Breadboard. 일단 치우고, 이거 부품 잃어버리지 않게 정말 바로바로 팩에다가 넣어줘야지 돼요. 잃어버리면 안 돼. 일단은 각종 소자, 이 점퍼선 여러분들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길게 붙어 있는데 그걸 한 번에 다 뜯어 놓지 말고 나중에 필요할 때 얘기하면 그때 뜯었어요. 저는 보여주려고 이렇게 뜯어 놓은 거고, 지금은 그대로 다 담아 놓고 딱 세 가지만 준비하는데 뭐냐, 아두이노 나노랑 breadboard랑 그리고 케이블, USB 케이블, 이렇게만 준비를 해놓으면 되죠. 일단 USB 케이블까지 화면에 나왔기 때문에 아, 구성품이 이게 다구나. 혹시 여기까지 진행한 언급된 구성품 중에 없는데요 하는 사람은 바로 연락을 하는 걸로. 자, breadboard가 이렇게 있는데 breadboard는 가운데 이렇게 고랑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오른쪽 왼쪽 똑같이 5줄이 있어. 5칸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5줄인데 여러 개 1번부터 30번까지 쭉 돼 있죠. 근데 이게 다 연결됐거나 다 끊어져 있는 게 아니고요. 5개가 하나예요. 5개. 이거 5개 하나, 이게 5개 하나. 내부적으로 그 회로가 연결돼 있는 거지. 5개, 5개, 5개. 이쪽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라인은 위아래로 하나, 위아래로 하나, 이렇게 내부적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외부 전원을 사용할 때 전원 공급용으로 쓰긴 하는데, 지금 우리는 컴퓨터의 USB 포트에서 5V를 공급받아서 이쪽 두 라인, 이쪽 두 라인 전원은 쓰질 않아요. 중요한 건 이제 5칸 5칸 쭉 연결돼 있다. 다시 추가적으로 설명하자면 가운데 고랑이 이렇게 쭉 있으면, 가운데 고랑이 쭉 있죠. 구멍이, 홀이 5개씩 이렇게 있잖아요. 왼쪽으로 5개 있고 이게 쭉 있죠. 이게 내부적으로 핀 이렇게 하나로 연결돼 있어. 얘도 이렇게 연결돼 있고, 여기 꽂으면 얘네들도 다 연결돼 있는 거야. 됐죠? 더 이상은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가장 중요한 아두이노를 breadboard에 연결하는 거.
자, 핀들을 조심해야지 되고요. 저랑 똑같이 하는 게 좋겠죠. 설명이 나중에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 같지 않은 상황 때문에 잘못된 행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똑같이 해요. A, B, C, D, E 뭐 이렇게 알파벳 있고 숫자가 쭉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아두이노를 아래쪽에 대해 연결하는데 아래쪽 USB 단자가 아래를 향하게 됐죠? 그리고 핀은 맨 끝라인에 정렬해서 핀이 자리를 딱 잡았다 싶으면 조금 조금씩 눌러주면 돼요. 한쪽을 확 누르고 나머지 쪽 어쩌지 그러지 말고요. 조금 조금씩 이렇게 조심성 없이 먼저 확 한 다음에, 그러니까 가장 위험한 사람들이 아 이거네 하고서 먼저 확 해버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한쪽을 확 눌러서 다른 핀들이 확 휘어버리게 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 꼭 있어. 그거 조심해야지 돼. 항상 끝까지 생각하고 판단이 다 서면 조심스럽게 하나하나 천천히 진행하는 걸로. 보면은 핀이 완전히 안 보일 정도로 들어갔죠. 예, 영상 보면 충분히 알 수 있겠죠. 요 상태. 그리고 USB 케이블 요 작은 거 요쪽에 꽂아주면 돼요. 들어가는 느낌 해보면 알 거야. 찰칵. 뭐 찰칵 소리가 아니고 털컥 툭 소리 그런 느낌이죠. 이건 뭐 추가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반대쪽은 케이블의 반대쪽은 컴퓨터 연결하고요. 요거 가지고 아마 한 주, 기름은 두 주 수업을 할 거예요. 이 센서나 다른 소자를 쓰지 않고 아두이노만 가지고 한 주 또는 두 주를 보낼 텐데 여러 가지 할 게 또 많죠. 일단은 하드웨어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모르는 용어가 있다면 다시 앞으로 돌려서 명칭 정도는 어느 정도 익숙해지는 상태까지 익혀놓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